안녕하세요, 다크라스입니다. 오늘은 이 고양이를, 이 파란 고양이의 하루를 알아볼 건데요. 우선 이제 시작합니다. 음, 일곱 시야, 빨리 일어나! 뭐지? 엄마가 되게 커. 아, 엄마 알았어요. 일어날게요. 슥슥슥슥. 옷 입어야지. 어라! 아, 입을 옷이 없어. 어, 이건 뭐지? 요거라도 입어볼까? 찌찌찌찌 으짜짜짜짜짜짜짜 안 들어가네. 아하. 여기로 머리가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오산이다. 에휴, 몰라. 일단 이 사태가. 음, 음, 저... 선생님? 반가워요. 오늘은 수업을 하겠어요. 맨날 맨날 수업. 아. 또 오늘도 수업인가요? 네, 네, 그렇습니다. 에휴. 띵동, 띵동. 아, 다 끝났다. 어, 맞다. 숙제하기 싫어. 하지만 숙제해야 돼. 슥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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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싹. 아, 다 했다. 에휴. 어? 벌써 저녁 아홉 시네? 자야지. 네, 여러분. 오늘 이 고양이랑 침대랑 요 통이랑 곰돌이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어떠셨나요, 여러분? 재밌으셨나요? 그러면 저 다크라스는 어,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, 안녕, 안녕. 바이바이. 아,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후에 구독하고 댓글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